지금 뭐 총선 한 5달 정도 남은 거잖아요. 그 총선 기획단 일정은 좀 어떻게 되나요?
아, 네.
앞으로. 예.
총선기획단은 말 그대로 이제 기획을 하고 밑그림을 하고 그 토대를 마련하는 작업이더라고요. 가서 봤더니.
음.
그래서 실제로는 검증위가 어떤 기준으로 어떤 룰로 좋은 분들을 검증할 것인가의 하나의 그 근거 자료를 마련하는 부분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아마 업무를 하고 일을 하는 거는 올해 말 정도까지가 될 것 같고요.
음. 아. 예, 예.
그 뒤로는 이제 공관위가 또 발족하고 구체적인 또 공천 작업은 또 다른 단위에서 이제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그렇게 스케줄이 이어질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여러 이제 정책적인 부분 그리고 이른바 올드보이 용퇴와 관련된 부분 등등을 다 포함해서 어쨌든 국민 눈높이에 맞도록 쇄신하는 게 이게 과제이자 당연히 해야 될 몫이니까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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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올드보이 용퇴, 중진 용퇴, 586 용퇴 뭐 이렇게 물러나라 <laughs> 요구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이분들도 과연 그 국민의힘처럼 버틸지 아니면 결단을 할지 이거는 진짜 당내 중요한 고민일 것 같은데
진짜 그럴 것 같습니다. 그게 나가라, 나오지 마라 라고 한다 한들 사실 권유 권고 이상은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지만 민주당도 거기에 그칠 수밖에 없어서 이게 정말 정치인 개인의 결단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어느 정도나 파급력이 있을지는 정말 총선 앞두고 정치 상황을 또 봐야 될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예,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러면 단순히 새 인물로 대체했을 때 국민들이 바로 감동을 가지는 건 아닐 테니까요.
음,
뭔가 내 니즈를, 내 욕구를, 내 어떤 희망을 담아낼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메워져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이 작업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김기중님께서 정치는 국민들 그러니까 잘 살게 만드는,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겁니다. 정권 잡는 것을 우선하면 안 되는 겁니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라고 박인봉님께서도 연락을 주셨고요. 어쨌든 민주당에 대한 기대가 여전히 큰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워낙 국민의힘의 어떤 정치 행태라는 것이 너무 극단적 이기적 보수의 행태를 보이고 있고 사실 민주당이 뭐 진보 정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진보 이슈를 포괄해서 하는 민주정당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내년 총선에서 그래도 민주당이 뭔가 역할을 해주기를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다고 볼 수. 그래서 제가 이제 민주당 일을 이렇게 하거나, 그러니까 법률위원회는 있었지만, 근데 기사도 보시고 이런 분들이 제가 이런 마음을 담아서 총선기획단에 어쨌든 이야기를 드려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요.
네. 음.
한 작업을 하시는 분이 저한테 이제 살짝 다가오셔서 약간 보면 이제 멀리 떨어져 계셨는데 어쨌든 동선이 좀 맞았거든요.
예.
약간 주저주저 하시면서 민주당 화이팅 하십시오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요?
제가 정확하게는 이게 신문사에 차를 대고 있던 상황이라 아마 그 신문을 찍어내는 그 업무를 하시는 분으로 저는 추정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입고 계신 작업복도 그랬고요. 그래서 아, 이런 마음을 담아야 되는구나.
윤전실 직원이구나.
예, 윤전실에서 일하시는 분 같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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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좀 머뭇머뭇 되셨지만 어쨌든 본인은 민주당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 그래서 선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 그만큼 아쉬움도 있다는 그 평가, 이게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분이 머뭇머뭇 하시면서도 이 말은 해야 되겠구나라고 나를 보고 생각하셨구나라는 게 좀 마음에 뭉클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진짜 민주당이 총선에서 어떻게든 선택받도록 하는 하나의 이제 수단인 셈이니까요.
음, 음, 음.
이런 분들의 목소리, 바람이 저를 경유해서 민주당 논의 테이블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미력이나마 해야 될 일이라면 해야 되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 최혜정 논설위원이 쓴 칼럼을 보면, 예, 보셨죠.
네, 봤습니다. 네.
예, 민주당은 얼마나 절박한가, 예, 얼마나 간절한가, 얼마나 절박해 보이세요?
네. 일단 이번 총선이 엄청 엄중하다는 거. 저는 정말 오만하게 비칠 수 있는 막 개헌 저지, 뭐 개헌선 200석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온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개인적으로. 우리는 의석수를 지금보다 더 많이 가져갈 거야. 국민들이 선택을 해줘야 받아가는 거잖아요. 우린 그게 목표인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오만함 보여선 안 되는데, 제가 그 칼럼을 보고요. 그런 말이 마음에 와닿았었어요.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에 낮은 자세로 이재명 대표가 일단 이건 우리의 승리는 아니다.
음.
민주당의 승리라고 볼 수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낮은 자세 이외에 뭘 했냐는 질문을 던지는 칼럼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렇다면 아, 저희 뭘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도 이 부분이 아직 공백으로 남아있어서 이걸 어쨌든 총선기획단 이후에는 검증위가 있고 공관위가 있고 정책을 생산해내야 되고 하는 일련의 프로세스가 마련이 됐기 때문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해야 되겠구나.
음.
그리고 아까 댓글 주신 분 말씀도 우리는 이렇게 해서 뭐 180석 얻어야지, 이렇게 해서 수도권에서 몇 석을 얻어야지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저도 개인적으로 뭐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나 오늘 이번 달에 매출 얼마 올려야지 이런 거는 하등 소용이 없더라고요. 아, 나 이 사건 정말 잘해봐야지. 이게 본질이 돼야 뭐 금전으로도 그게 보상이 되고 이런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목표는 몇 석이 아니라 우리가 이 실정도 점검하지만 민주당이 대안 세력으로 수권 세력으로 국민 선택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지 해야 표심은 거기에 반응하는 거란 생각이 제가 또 오늘 선배님이랑 말씀 나누면서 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장 변호사님 항상 진지해 보이세요.
네.
<laughs> 아이핑님께서, 예, 그리고 박영희님께서 정치란 국민이 잘 살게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네.
우주별님께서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국민의 마음입니다. 벅차오름님이 장 변호사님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장 변호사님 같은 분이 민주당에 계셨으면 했습니다. 제 소망이 이루어졌네요.
어머.
감사합니다. 항상 건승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와, 인기가 많으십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또 오랫동안 지켜봐 주셨다고 말씀 주시니까 더 그런 말씀을 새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씀 주신 대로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심판하는 것은 온 국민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는 맞고, 그러면 그 다음을 넘어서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대안정당으로서 대한민국 사회의 가치와 의제와 어떤 정책들로 어떻게 이끌어 갈 건데, 근데 제가 이렇게 최근에 민주당을 보면 좀 자신감을 회복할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이제 대선 패배에서 아직은 우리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이렇게 해도 될까? 주저주저 하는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어제 김의겸 의원 오셔가지고 그런 말씀 하셨어요. 강미정 제보자가 김의겸 의원실을 찾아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그래도 김의겸은 <laughs> 다르다.
아, 네. 다르구나.
용기 있게 막 한다. 뭐 앞뒤 안 가리고 막 한다. 이런 판단을 해서 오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거나 막 하면 안 되고 <laughs> 정치하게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민주당이 조금 더 용기 있게 국민들과 함께 국민을 믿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그리고 요새 이재명 대표가 너무 안 보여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표를 둘러싼 이른바 이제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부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아니지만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민주당의 지도체제는 국민의힘과는 다릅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실에 의해서 세워졌다라는 건 부인할 수 없고요.
네.
어쨌든 민주당은 전당대회를 통해 가지고 당원들이 뽑은 당대표입니다. 이 체제로 어쨌든 총선은 치를 수밖에 없는 국면이고요. 그렇다면 힘을 모으고 단일 대우를 구성하는 거는 민주당의 정말 숙제인 겁니다. 그거는 당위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무언가 좀 다른 목소리들이 나오고 당을 이탈하고 하는 거는 저는 총선에 과연 도움이 될까라는 깊은 고민은 있습니다.
네. 전국 여성위원회에서 입장은 내긴 했습니다만, 최강욱 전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아, 네.
총선기획단 차원에서는.
예, 그 총선기획단 회의가 열리는 날 조정식 사무총장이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공식 논의는 아니지만 같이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있었습니다.
네.
그 부분 당연하지만 적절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의원, 원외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비유라고 하고 그 맥락을 뜯어봤을 때 동물농장 이야기부터 한다고 하지만 설치는 암컷이란 표현은 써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정치인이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 비판할 수 있죠. 그렇지만 설치는 암컷이라는 표현의 대상이 그 누가에게도 가해져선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리고 설친다는 표현도 잘 쓰지 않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에선 일단 할 수 있는 한도를 다 한 것 같습니다. 바로 사무총장 발로 엄중 경고가 있었고 당대표에서 비상 징계라는 윤리심판원을 거치지 않고 즉각적으로 당원권 정지를 했고요. 여성위원회에서 왜 입장 내지 않냐, 왜 민주당의 여성 의원들 가만히 있느냐라고 했지만 가만히 있지 않았던 겁니다. 거기에 대한 문제의식을 녹여내고 있었던 과정이 있었던 거죠. 부적절하다는데 의견이 모아진 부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런 실언이 이어지다 보니까 선배님이 말씀 주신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작용할 거라고 봐요. 그렇지만 아까 저는 주신 말씀이 상당히 용기가 됐습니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하면 그거를 채점하는 거는 국민들이잖아요. 일부 언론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언론도 국민을 포함하지만 전적으로 대변하고 있는가에 대해선 물음표를 갖고 있는 국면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럼 정말 국민을 보고 용기를 갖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왜, 그러니까 그 용기와 자신감이 부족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옳은 건 옳고 그른 건 그른 거고, 그리고 또 행동할 땐 행동하고 즉각적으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가 아주 활성화돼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서옥매님께서 두 분 격하게 사랑합니다.
<laughs>
저도 격하게 사랑합니다. <laughs> 이도경님께서 똑순이 장 변호사님 이렇게 말씀 주셨고요. 여하튼 저희들이 재밌게 좀 꾸며보려고 농담도 많이 하고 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올해가 가기 전에 또 모셔서 또 총선 상황이 어떤지 말씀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근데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정말 이번 선거 중요하다는 점을 민주당이 깊이 새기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 깊은 고민을 국민들께 다가가기 위한 하나의 여러 정말 정책으로, 그리고 단순히 유권자를 수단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유권자와 함께 다가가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선 오랫동안 준비했구나. 그리고 앞으로 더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총선을 준비하겠다. 이 부분만큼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국민 선택 받는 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뭐 민주당 오랫동안 출입해 왔는데요.
네.
민주당은 그래도 집단지성이 있는 정당입니다. 예, 그래서 집단지성, 항상 막판에 몰리면 그래도 집단지성의 힘을 발휘하는 정당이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아직은 기대해봄직하다. 예, 장윤미 변호사가 있으니까 그런 기대가 좀 높아진다라는 <laughs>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